안녕하세요. 교관 스티븐입니다. 오늘은 해외 배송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오전에 제가 직배송하는 merchant 판매의 제품들을 미국에 배송을 하고, 그 다음에 외부 미팅을 끝내고 지금 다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잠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서른가득 사랑스러운 곡하고 손선영 씨 보내주셨는데요. 이 곡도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네요.
보통 해외 배송에는 비행기로 가는 항공 배송이 있고요.
성시치도 신원호의 사랑스러운 것 들으셨어요.
그 다음에 배로 가는 해운 배송이 있습니다.
꿀팁 다들 아는 것 그리하고 있죠. 하고 찐이님도 보내주셨고,
보통 배로 보내시려면 기간이 미국까지는 넉넉 잡고 한 달 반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하고요.
이번 주에 후임이 퇴사합니다. 명진아 수고했어 하고 마음이 좀 섭섭하시겠네요.
비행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페덱스, DHL, 그 다음에 UPS, 대표적으로 이제 세 개의 특송 회사들이 있죠.
후덜덜 휴대폰 안 나가서 족장님 듣고 처음 듣는 목소리 쌤 나오기 잘한 것 같아요. 날도 따뜻한데 울린다. 6884님 보내주셨어요. 꿀팁 보내주신 유지님께 티랑 선물로
이 세 가지의 특송 회사를 통해서 제품을 이제 보내시게 되면 보통 미국에 있는 아마존 창고까지 입고는 한 2, 3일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꿀팁 공유는 황정민의 홈페이지 꿀팁 게시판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뮤직쇼 방송 시간인 2시에서 4시 사이에 꿀팁에 명함 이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 확인해보고 있으니까 보내주세요.
하지만 아마존 창고에 도착 후 제품이 active 될 때까지 카테고리나 여러 가지 상품 수량에 따라서 짧게는 며칠, 길게는 2, 3주까지 걸릴 수도 있습니다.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910 라디오 앱 콩은 무료입니다. 마이클 볼튼의 Love You Anymore, 모카의 해피.
그러다 보니 판매를 하시다가 재고를 떨어지지 않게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FBA, 그러니까 미국 창고에 물건을 보내서 배송하는 경우는 여러분들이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버만 판토스, 그 다음에 도오로, 도오로는 요새는 거의 사용하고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Q 익스프레스, 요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인데 이제 배로도 좀 보냈고, 그 다음에 이제 우체국 선편으로도 보내기도 했지만, 지금은 이제 다품종 소량 발송을 하기 때문에 특송 회사 한 세 군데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특송사가 아니고 세 군데를 사용하는 이유는 특송사마다 부피 무게를 적용하는 그 조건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판토스는 부피 무게 산정 시 나누기 6,000이고요. 대전에 있는 도로 특송 같은 경우는 나누기 5,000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Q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도 나누기 6,000이고요. 그쪽에서 이제 이용하는 그 배송사는 판토스는 UPS, 그 다음에 Q익스프레스나 도로 대전에 있는 요런 특송 회사들은 뭐 나누기 5,000, 6,000 조금씩 다르지만 조금씩 그 부피 산정 기준이 다릅니다. 뭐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제품이 다양하시다 그러면 꼭 한 배송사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배송사를 꾸준히 이용하시면 배송비 지출에 따라서 특송회사에서 요금이 어느 정도 할인폭이 더 될 수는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작게는 100g 미만, 무겁게는 뭐 한 10kg 이상, 뭐 가끔 15kg 정도도 있지만 대부분이 5kg, 10kg 제품도 제가 직접 미국 고객한테 배송하는 식으로 배송을 하기 때문에 배송사를 이제 세 가지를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이 이제 판매하는 제품이 100g에서 200g 뭐 이런 식으로 무게가 일정하다 그러면 한 가지 배송사를 선택해서 꾸준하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어떤 배송사는 요금이 조금 저렴하고 어떤 배송사는 요금이 조금 비싸고, 그 다음에 부피 계산할 때 나누기 5,000으로 하느냐 나누기 6,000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요금도 다르겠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다양한 제품의 다양한 부피나 크기 이런 식으로 많은 다품종 소량 발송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배송사도 세 군데 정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체국까지 포함하면 한 <clears throat> 네 군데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수출 신고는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송을 어떤 식으로 하냐에 따라서 특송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배로 보내는 거는 물량을 최소한 적게는 1CBM에서 2CBM 이상 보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송비의 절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대신에 1CBM 정도는 보통 처음 해외 판매를 하시는 분은 1CBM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텐데, 1CBM은 가로 세로 높이가 1m, 1m, 1m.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1m씩 그 안에 들어가는 물건 박스의 총 수량, 그러니까 뭐 가로 세로 높이 1m 안에 조그만 박스가 5박스, 10박스, 20박스 될 수 있겠죠? 이 총량이 1CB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 정도로 배송을 최소한 그 이상을 하게 되면 배로 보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배로 보내는 경우는 아마존 FBA는 바이어가 아니고 수입자 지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물건을 보내서 입고를 시켜서 창고에 보관하고 판매를 하는 거지 아마존의 바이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을 유념하셔서 배로 보내실 때는 그 수입자 대행을 해주는 forwarder나 특송 업체를 알아보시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그 특송의 자료들에 대해서 그 아래 자료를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뭐 그걸 보시고 엑셀이나 아니면 링크를 보시고 한번 다양한 배송 컨택해 보시기 바라고요.
3시 43분
다양한 특송회사에 제가 연락처를 남기는 것이니까 직접 전화를 하셔서 배송비 요일이나 다양한 그 견적은 직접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갈리테제 전화 가격대 자체 안진옥 씨 칼리스테를 나와서 친구잖아요. 그런 좋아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즐겨 듣는 노래가 내가 신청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딱 나오면 찐 친처럼 필요하게 황정민의 자주 보내주시면 더 하겠죠?
그것도 충분히 공부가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존 가입을 위해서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알고 주셔서 보내주신 저희 상담 저희 상품에 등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자주 소통하도록 해요.